안녕하세요. 지표로 보는 시장 해설의 권혁태입니다. 그동안 동영상을 좀 쉬었고요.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삼 주차는 에, 이번 주 만기일이도 하고요. 그리고 어느 정도 미국 시장이 변곡점에 들어간 면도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시장도 실제적으로 내년에 되게 많이 좋아질 것으로 예측은 되고 있지만 육 주간 계속 상승해 왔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이제 슬슬 미국 시장의 만기일에 맞춰 조정에 들어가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네, 그 부분을 좀 말씀드리려고 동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일단 미국 쪽에 보시면 전체 고용 분야 여덟 개 지수의 총합을 나타내는 Conference Board에서 나오는 Employment Trend Index가 아직 여전히 좋은 상태가 아닙니다. 미국 경제가 그동안 정부에서 지원하는 금액으로 노동자라든지 근로자의 임금을 계속 지급해 왔지만 최근 들어 연준에서 지급하는 양이 점점 줄어들면서 기업들이 아직 고용을 확대하는 경제 상황이 되기에는 많은 무리가 따르는 모양입니다. 마찬가지로 생산성 역시 정부의 지원이 없는 상태에서는 개선이 힘든 상태로 접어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 보시면 쭉 올라갔다가 내려가고 있고요. 여기도 급등했다가 급락한 이후에 급등했다가 다시 옆으로 횡보하는 상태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노동 단위 비용도 지금 보시면 많이 이렇게 떨어져 있습니다. 여기 플러스 구 퍼센트를 나타낸 이후로 계속 내려오고 있죠. 결국 기업이 개인들에게 임금을 주는 양이 줄어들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반면 구인율 지표는 그래도 어느 정도 올라가서 옆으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전에 보았던 고용 상태라든지 생산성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보면 결국 기업의 활동이 가계로 내려가는 소득을 만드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죠. 임금이라든지 이 부분이 지금 악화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지난주까지만 해도 계속 플러스권이었는데 이 마이너스로 내려왔다는 얘기는 코로나가 심해지면서 다시 경제지표들이 안 좋아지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연속적으로 실업수당 청구 건수도 이렇게 추세선을 보시면 좀 나아지다가 악화되다가 또 나아지다가 이 악화되는 요 구간에 다시 들어와 있습니다. 신규 실업수당 청구하시는, 그러니까 결국 실직했다는 얘기죠. 코로나가 심해지면서 다시 경제 폐쇄에 들어가고 그러면서 다시 실직자가 늘어났다는 얘기입니다. 반면 물가주지수는 아직 통화공급 수준에서 우려할 수준은 아닌 것 같습니다. 대부분 다 연단위로 보면 일 점 육 퍼센트에서 머물고 있거든요. 월 단위로 보면 대부분 이 퍼센트를 넘어서곤 있지만 지난번 연준에서 발표했다시피 평균적으로 본다고 말한 부분은 결국 이 점 오에서 삼 퍼센트 이상의 인플레이션율이 삼 분기 이상 지속되어도 크게 금리를 올리지는 않을 것이다 라는 의미입니다. 연방재정수지도 현재 지난 칠월부터 계속 많이 줄어들어 있는 상태에서 연준에서 유동성을 관리하고 있는 모습이 여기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고용 상태라든지 이런 쪽에서 계속 이제 악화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연방정부에서 크게 지원책을 발표하지 않는 이상 지금 미국 경제가 그렇게 녹록한 상황이 아닙니다. 십사 일 날 미국 선거인단 투표가 있고요. 미국 만기일이 또 이번 주에 있습니다. 선물 쪽에서 지난주에 왜 갑자기 내려왔는지 의아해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바로 선물옵션 만기일 날 풀려야 될 물량이 나오고 있는 거죠. Basis도 역시 backwardation으로 돌아섰습니다. 거의 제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직 뭐 backwardation이라고 부를 만큼 basis 차가 큰 게 아닙니다. 네, 그래서 이번 주도 포트폴리오에서 주식 비중을 좀 줄이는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한국 시장은 외국인들 투자자 입장에서 보면 아주 매력적인 시장입니다. 유럽의 시장 경제를 닫고 경제 폐쇄를 하고 미국 역시 주요 지역에서 경제 폐쇄를 하는 동안 한국은 어떻게 해서든지 계속 지디피를 성장하고 있습니다. 거기다 이번에 유일하게 저온에서 유통이 되어야 할 백신들이 지금 신뢰할 수 있을 만한 장비를 갖춘 나라는 저희 나라밖에 없습니다. 액화질소, 그러니까 엘엔지를 이용해서 영하 칠십 도 정도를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장비들이 네, 신뢰할 수 있는 만한 그런 회사는 저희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백신부터 해서 치료제, 반도체, 통신, 요즘은 엔터테인먼트까지 거의 뭐 world top 수준이죠. 잠재 성장률로만 따지고 보면, 물론 뭐 인구라든지 이런 쪽에서 보면 안 되겠지만 산업별로 보는 분야에서는 지금 성장을 계속하고 있는 유일한 나라가 우리나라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 정도 되면 내년도 기업들 이익도 꽤나 늘어날 거고요. 신규 분야에서도 또 늘어날 게 확실하기 때문에 주식시장에서 하락으로는 절대 갈 수 없습니다. 이번 주에 약간 조정이 올 때는 아마 매수 타이밍이 될 가능성이 많고요. 저희 나라의 백신 공급은 지금 뭐 한 약 삼월 달쯤부터 시작될 걸로 다들 보고 있는데, 저기 우리도 삼월 달쯤에 빨리 백신이 공급되면 좋겠지만 그렇게 경제 쪽에서는 조금 조심해서 접근을 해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이번 주 선물옵션 만기일 주의하시고요. 포트폴리오는 점차 주식 비중을 확대해가는 방향으로 들어갈 생각입니다. 변액보험에는 신규 고점을 갱신하면서 주식 비중을 늘려놓은 상태입니다. 변액보험은 장기적으로 계속 보험료 투입하는 비율도 그렇고 적립금을 현재 포트폴리오 이상 아니 이하로 낮추지는 않을 계획입니다. 네, 감사합니다.